안녕하세요, 김프TV입니다. 제가 현재 원더랜드 게임을 한 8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요. 간단하게 처음 플레이 시에 느꼈던 점들하고 약간의 팁, 뭐 팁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게임을 처음 실행하시게 되면 인트로 영상이 나오면서 원더랜드 게임의 컨셉하고 세계관을 경험하시게 되는데요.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위트와 유머를 겸비한 개연성 1도 없는 그런 보드게임이 <laughs> 시작이 됩니다. 초반에는 타이니 티나가 거의 모든 것을 주관을 합니다. 그런데 보더랜드 3 때하고는 다르게 이번에는 성우분들의 딕션, 그러니까 억양이 좀 좋아졌고요. 말하는 속도도 조금 더 빨라졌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번 원더랜드에서는 진짜 성우분들이 이 혼을 담은 연기력, 뭐 혼을 담은 구라가 아닌 연기력 덕분에 보렌 3 때보다 스토리에 대한 몰입감이 더 좋았습니다. 그 덕분에 게임 진행도 전작들보다 좀 스피드하게 진행되는 것처럼 느껴졌고요. 그러니까 이번 원더랜드에서는 이 재밌는 스토리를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진행하는 동안 각종 대사나 텍스트를 보면 번역의 공을 많이 들였다는 것을 바로 느끼시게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지루한 듯 하면서도 개성 있는 인트로 영상이 끝나고 나면 클래스를 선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비룡전사를 선택했는데 현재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이라도 다른 클래스를 선택해서 플레이를 다시 할까 고민 중이긴 한데, 왜냐하면 역시나 총싸움에 도끼나 칼을 들고 나가는 건 정말 바보짓이었던 거죠. 그래서 다음에 선택할 클래스로는 스테보맨서 아니면 총탄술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어찌됐든 클래스를 정하고 나면 캐릭터 꾸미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번 원더랜드 게임에서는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지원된다고 해서 약간은 기대를 했는데 뭐 기대할 수준은 못 되더라고요. 이 게임의 정체성이 뭐 멋지고 폼나는 캐릭터들이 나오는 <laughs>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기준으로 준수한 외모를 가진 캐릭터를 만들려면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듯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러 드워프처럼 배 나온 캐릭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것 또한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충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할 때 이렇게 화살표 누르지 마시고 화살표 옆에 보시면 마크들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썸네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뭐 이 점이 팁이라면 팁인데 <laughs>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더랜드 게임은 NPC들끼리 티키타카 하는 대화 내용들이 정말 재미있는데요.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 음성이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운드 설정을 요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전부 다 월등하게 더 잘 들리는 건 아닌데 음성을 잘 듣기 위해서 볼륨업을 해도 효과음의 볼륨이 좀 낮기 때문에 음성만 도드라지는 효과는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해도 음성이 잘 안 들리시는 분들은 헤드셋이나 이어폰 착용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전체 볼륨은 그냥 놔둔 채로 효과음하고 음악만 뭐 40 정도로 설정을 했고요. 대화는 100%, 거기다가 중요한 부분이 이 백그라운드 재생. 백그라운드 재생을 켜짐으로 해놓으면 NPC가 막 말하고 있을 때 좀 멀리 떨어져도 음성이 잘 들립니다. 이 부분도 뭐 팁이라면 <laughs> 팁인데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클래스도 정하고 캐릭터도 꾸민 다음에 플레이를 해보면 뭐 초반에는 당연히 튜토리얼이 진행이 되고요. 그러다가 레벨업이 되면 액션 스킬하고 마법을 사용하게 되는데, 뭐 그냥 상상하기에 액션 스킬하고 마법 두 가지를 사용하니까 조작이 좀 복잡하지 않을까 하고 예상하실 수 있는데, 마법은 그냥 수류탄 대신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 보더랜드 시리즈보다 조작키가 추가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 뭐 당연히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어가지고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 새벽 2시까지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 스토리가 너무 재밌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스토리는 보렌3 때보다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 몇 배는 더 맥락 없이 진행이 되거든요. 정말 엉뚱합니다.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laughs> 그런 스토리들이 끝도 없이 연결이 돼요. 거의 대부분의 스토리가 예상을 깨더라고요. 그리고 플레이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인 퀘스트가 메인 퀘스트 같지가 않습니다. 꼭 무슨 사이드 퀘스트 같은 느낌인데 하나의 퀘스트를 완료하면 정말 뭐 예상치 못한 퀘스트가 또 이어지고 뭐 허를 찌른다 그래야 되나? 반전 매력이 있어요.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운 건 사실인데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얼척없는 퀘스트를 즐기고 있는 거죠. 예, 빠져듭니다. 아주 매력 있어요. 그리고 원더랜드 게임은 누군가하고 경쟁하거나 뭐 싸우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이 게임을 플레이하실 때는 일단 마음가짐을 충분히 즐길 마음으로 플레이를 하신다면 누구나 뭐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거기다가 뭐 전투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비주얼 자체가 보렌 시리즈만의 그 독특한 개성 있는 카툰 렌더링이기 때문에 몹들의 움직임을 구경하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더랜드 게임의 컨셉 자체가 보드게임이죠. 그래서 게임 중간에 맵을 이동할 때 overworld라는 곳을 통해서 다른 맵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 overworld가 또 하나의 미니 던전 역할을 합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overworld에서 이동 속도가 좀 느리다는 단점하고 빠른 이동이나 탈 것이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15레벨까지 플레이를 했는데요. 15레벨이 되니까 추가 클래스를 하나 더 선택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스킬 트리도 늘어나고 뭐 선택해야 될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약간은 선택장애를 불러온다 해야 되나? 뭐 어디다 스킬 포인트를 줘야 될지 좀 감이 안 오긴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스킬들의 내용들을 대충 훑어봤을 때 현재까지는 빌드하는 재미는 보더랜드 3 때보다 좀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을 하게 됐습니다. 뭐 이 부분은 만렙 찍고 나서 전설 아이템들에 붙는 옵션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걸 보고 나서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때 느끼셨겠지만 뭐 패턴이나 색깔 등을 지정해서 캐릭터 꾸미기를 하잖아요. 보더랜드 3 때는 아예 이제 헤드 장식이라든가 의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주어져서 개성 있는 모습을 갖출 수가 있었는데, 원더랜드에서는 장식을 얻게 되면 세부적으로 하나씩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머리카락 색상에 느낌표가 있죠? 여기에 썸네일을 눌러보면 이렇게 추가된 헤어스타일들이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추가된 머리 색상들이 있습니다. 장식품을 새로 구한다고 해도 유저가 시간을 들여서 꾸며야 됩니다. 흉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추가된 것들이 하나둘 있고요. 문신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방어구도 보면 이런 식으로 패턴이 지정이 됩니다. 이 반짝거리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이걸 <laughs> 자, 뭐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좀 더 개성 있는 연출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조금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게임을 계속 플레이하다 보면 분명히 단점들이 하나둘씩 더 눈에 들어오겠지만 현재까지는 너무 재밌습니다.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부분 말고 또 단점을 좀 찾자면 앞전에 팁으로 말씀드렸던 게임 플레이 시에 NPC들의 음성이 잘 안 들리는 부분, 뭐 이 부분은 뭐 이어폰하고 헤드셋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은 요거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느낌인데 인벤토리 창이나 스킬 창에 보면은 한글 글씨체 있죠. 요 글씨체가 아주 마음에 안 듭니다. 왠지 모르게 글씨체가 어색해요. 예. 이 글씨체가 최선이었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하고 글씨체가 좀 안 어울린다 라고 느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뭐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뭐 나쁘지 않다. 플레이도 재밌고 스토리는 더 재밌고 거기다가 NPC들의 대화 내용은 번역이 잘 됐습니다. 예, 그 유머러스한 분위기, 위트, 그 느낌들을 정말 잘 살린 것 같아요. 뭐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다. 그리고 재밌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짧은 플레이 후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후에는 각종 정보들하고 전설 아이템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니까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